찰스 디킨스의 Bleak House 제41장 털킹혼 씨의 방에서. 털킹혼 씨는 천천히 걸어 올라갔지만 다소 숨이 찬 채 탑방에 도착했다. 그의 얼굴에는 마치 마음속에 중대한 문제를 털어놓고 나름대로 만족한 듯한 표정이 떠올랐다. 그토록 엄격하고 철저하게 자기를 억압하는 사람을 승리자라고 말하는 것은 그가 사랑이나 감정 혹은 어떤 낭만적인 약점으로 고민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이나 그에게 불공평한 처사일 것이다. 그는 차분하게 만족해하고 있었다. 다른 한 손으로 핏줄이 돋아난 손목을 느슨하게 잡고 등 뒤로 숨긴 채 소리 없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의 모습은 어쩌면 그에게 더 큰 권력감이 깃든 것일지도 모른다. 방에는 널찍한 책상이 하나 있고 그 위에는 꽤 많은 양의 서류가 쌓여 있다. 녹색 램프가 켜져 있고 그의 독서용 안경은 책상 위에 놓여 있으며 안락의자는 바퀴 달린 의자로 옮겨져 있다. 그는 잠자리에 들기 전 한두 시간쯤 이 모든 일에 집중할 생각이었던 듯하다. 하지만 그는 공교롭게도 사업적인 감각이 없었다. 그는 고개를 책상 위로 숙인 채 밤에는 인쇄나 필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노인의 시력 때문에 자신의 주의를 기다리고 있는 서류들을 흘끗 본 후 프랑스식 창문을 열고 계단을 걸어 나갔다. 그곳에서 그는 다시 같은 자세로 천천히 위아래로 걸으며 아래층에서 들려준 이야기에서 진정할 필요가 있다면 그렇게 침착한 사람이 진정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듯 진정했다. 한때 털킹혼 씨처럼 박식한 사람들이 별빛 아래 탑 꼭대기를 걸으며 하늘을 올려다보며 운세를 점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늘 밤 수많은 별들이 보이지만 그 찬란함은 달빛에 가려져 보이지 않습니다. 그가 줄을 따라 쉴 새 없이 돌며 자신의 별을 찾고 있다면 아래에 이렇게 녹슨 모습으로 그려져 있는 별은 그저 희미한 별에 불과할 것입니다. 만약 그가 자신의 운명을 찾고 있다면 그것은 그의 손 가까이에 있는 다른 글자로 기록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아마도 그의 생각이 땅 위로 높이 솟아 있는 것처럼 그의 시선도 그의 생각 위로 높이 솟아 있는 채 창문을 지나가던 중 갑자기 두 눈과 마주쳐 멈춰섰다. 그의 방 천장은 다소 낮았고 창문 맞은편 문의 윗부분은 유리로 되어 있었다. 안쪽에는 베이지 문도 있었지만 밤이 따뜻해서 그는 위층으로 올라왔을 때 문을 닫지 않았다. 그의 두 눈과 마주친 두 눈은 바깥 복도에서 유리창 너머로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는 그 두 눈을 잘 알고 있었다. 오랜 세월 동안 그가 데드록 부인을 알아볼 때처럼 그의 얼굴에 붉고 붉게 피가 흐르는 적은 없었다. 그가 방 안으로 들어서자 그녀도 들어와 두 문을 모두 닫았다. 그녀의 눈에는 격렬한 동요가 스쳤다. 두려움인가 분노인가? 그녀의 마차와 그 밖의 모든 것들이 2시간 전 아래층에서 보았던 그 모습 그대로였다. 지금 이게 두려움인가 아니면 분노인가? 그는 확신할 수 없었다. 둘 다 희미하고 둘 다 의도처럼. 레이디 데드록. 그녀는 처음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테이블 옆 알랑의자에 천천히 앉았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그들은 마치 두 장의 그림처럼 서로를 바라보았다. 왜 당신은 제 이야기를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셨나요? 데드록 부인, 제가 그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알고 계셨나요? 저는 오랫동안 그것을 의심해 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부터 그것을 완전히 알고 있었습니다. 몇 달, 날. 그는 한 손은 의자 등받이에 다른 한 손은 구식 조끼와 셔츠 부리를 두른 채 그녀 앞에 서 있다. 결혼 이후 언제나 그랬듯이 똑같은 형식적인 예의, 마치 반항이라도 될 법한 차분한 경의, 온전한 남자 전체가 똑같은 어둡고 차가운 물체처럼 같은 거리에 서 있고 그 무엇도 결코 약화시키지 않는다. 그 불쌍한 소녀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인가요? 그는 질문을 잘 이해하지 못한 듯 살짝 몸을 숙이고 고개를 앞으로 내밀었다. 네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아? 사실인가? 그녀의 친구들도 내 이야기를 알고 있나? 벌써 마을 소문이 돌았나? 벽에 분필로 써서 거리에서 울려 퍼졌나? 자, 분노, 두려움, 그리고 수치심, 이 세 가지가 다투고 있다. 이 여자는 이 격렬한 격정을 억누르는 힘이 얼마나 큰지. 털킹혼 씨는 그녀를 바라보며 그런 생각을 구체화한다. 그의 칙칙한 회색 눈썹은 그녀의 시선 아래 평소보다 머리카락 한 올만큼 더 움츠러든다. 아니요, 데드록 부인. 그건 레스터 경이 무의식적으로 너무 성급하게 사건을 진행했기 때문에 발생한 가정적인 사건일 뿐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들이 우리가 아는 것을 안다면 그건 진짜 사건이 될 겁니다. 그럼 아직 모르는 거요. 아니요. 그들이 알아차리기 전에 불쌍한 소녀를 다치지 않게 구할 수 있을까? 정말입니다. 데드록 부인.
털킹혼 씨가 대답했다. 저는 그 점에 대해 만족스러운 의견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녀의 가슴 속에서 일어나는 투쟁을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주의 깊은 호기심을 가지고 생각합니다. 이 여자의 힘과 강인함은 정말 놀랍다. 선생님, 그녀는 온 힘을 다해 입술을 다물어야 하는 순간 또렷하게 말할 수 있도록 말했다. 좀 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의 가정적인 주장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라운스웰 씨를 여기서 뵙는 순간 선생님만큼이나 그 주장이 사실임을 예견했고 그 진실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만약 선생님께서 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다면 비록 아주 순진하게였지만 제가 위대하고 고귀한 후원자였던 그 불쌍한 소녀가 잠시나마 그 오점을 안고 있다고 생각하셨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니, 더 이상 이곳에 속하지 않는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그녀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발밑에 있는 그 여성에게 그 사실을 기억해 주신다면 그녀는 선생님의 자비를 깊이 느낄 것입니다. 털킹혼 씨는 매우 주의 깊게 이를 무시하고 자학적인 어깨를 으쓱하며 눈썹을 조금 더 찡그렸다. 제 폭로를 위해 준비해 주셨고 그 점에도 감사드립니다. 제게 요구하는 게 있으신가요? 제가 풀어줄 수 있는 청구나 남편의 석방을 위해 당신이 제시한 내용을 정확하게 증명함으로써 제가 부담해야 할 부담이나 수고가 있으신가요? 지금 당장 당신이 지시하시는 모든 것을 쓰겠습니다. 저는 기꺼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변호사는 그녀가 펜을 잡는 확고한 손을 지켜보며 그녀가 그렇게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귀찮게 하지 않겠습니다. 데드록 부인, 부디 몸조심하세요. 당신도 알다시피 저는 오랫동안 이걸 예상해왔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아끼고 싶지도 않고 아끼고 싶지도 않습니다. 당신은 지금껏 저에게 해온 것보다 더 나쁜 짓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남은 일을 하세요. 데드록 부인, 할 일이 없습니다. 말씀이 끝나면 몇 마디 드리겠습니다. 서로를 지켜봐야 할 필요성은 이제 끝났어야 했지만 그들은 늘 그렇게 하고 있고 별들은 열린 창문 너머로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다. 달빛 아래 숲은 고요한 채 펼쳐져 있고 넓은 집은 좁은 집처럼 고요하다. 좁은 집. 털킹혼 가문의 수많은 비밀의 마지막 위대한 비밀을 더할 운명인 이 평화로운 밤.
파는 사람과 삽은 어디에 있는가? 남자는 아직 태어났는가? 삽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는가? 여름밤 별빛 아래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들이 있지만 어쩌면 생각하지 않는 것이 더 궁금할지도 모른다. 회개든 자책이든 제 어떤 감정이든 데드록 부인이 곧 말을 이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벙어리가 아니었다면 당신은 귀머거리였을 겁니다. 그건 잊어버리세요. 당신 귀에 맞는 일이 아닙니다. 그는 항의하는 척하지만 그녀는 경멸스러운 손으로 그것을 무시한다. 다른, 아주 다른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제 보석들은 모두 제자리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제 드레스들도 그렇고 제가 가진 모든 귀중품들도 그렇습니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현금이 좀 있었지만 큰 돈은 아니었습니다. 눈에 띄지 않으려고 제 드레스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실종되었습니다. 이 점만 말씀해 주십시오. 다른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실례합니다. 데드록 부인. 털킹혼 씨는 전혀 동요하지 않은 채 말했다. 제가 당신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원하시는 것은 여기 있는 모든 사람에게서 멀어지는 건 싫어. 오늘 밤 체스니 월드를 떠난다. 이 시간에 출발한다. 털킹혼 씨는 고개를 저었다. 그녀가 일어서자 그는 의자 등받이에서 손을 떼지도 구식 조끼와 셔츠 프릴에서 손을 떼지도 않은 채 고개를 저었다. 뭐? 내가 말한 대로 안 간다는 거야. 아니요, 데드록 부인. 그는 매우 차분하게 대답한다. 내가 사라지면 얼마나 안도할지 알아? 이곳에 묻은 얼룩과 오점을 잊었니? 그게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누구인지. 아니요, 데드록 부인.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시 합류할 생각도 없이 안쪽 문으로 가서 그것을 손에 쥐고 있었다. 그때 그는 손발을 움직이지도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고 그녀에게 말했다. 데드록 부인, 제발 멈춰서서 제 말을 들어주세요. 안 그러면 계단에 도착하기 전에 제가 비상벨을 울려서 집을 깨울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손님과 하인, 모든 남녀 앞에서 말해야겠어요. 그는 그녀를 정복했다. 그녀는 비틀거리고 떨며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머리에 손을 얹는다. 다른 사람에게는 이런 사소한 징후가 보일지 몰라도 털킹혼 씨처럼 노련한 눈으로 그런 주제에 대해 잠시라도 우유부단함을 알아차리면 그는 그 가치를 철저히 안다. 그는 즉시 다시 말했다. 제 말을 잘 들어주십시오.
데드록 부인. 그리고 그녀가 일어선 의자를 가리켰다. 그녀는 망설였지만 그가 다시 손짓하자 그녀는 앉았다. 데드록 부인, 우리 사이의 관계는 불행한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만든 것이 아니기에 사과할 생각은 없습니다. 레스터 경에 대한 제 입장은 이미 잘 알려져 있으니 부인께서 보시기에는 제가 오랫동안 이런 사실을 발견할 만한 사람으로 보였을 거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 그녀는 지금 시선을 땅에 고정한 채 고개를 들지 않고 대답했다. 가버렸으면 좋았을 텐데요. 더 이상 붙잡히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실례합니다. 데드록 부인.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창가에서 그 소리를 듣고 싶어요. 제가 있는 곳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거든요. 그녀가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그의 질투 어린 눈빛은 그녀가 그 위로 뛰어올라 처마와 처마 장식에 부딪혀 아래 테라스에서 목숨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일순간 드러낸다. 하지만 아무런 지지대 없이 창가에 서서 하늘이 아닌 하늘 아래 낮게 드리운 별들을 음울하게 바라보는 그녀의 모습을 잠시 바라보자 그는 안심한다. 그녀가 움직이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는 그녀 뒤에 조금 서 있다. 데드록 부인, 저는 아직 제 앞에 놓인 상황에 대해 만족스러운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부인께서 오랫동안 비밀을 지켜오셨듯이 저도 비밀을 지키는 것에 놀라지 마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었지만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실례합니다. 데드록 부인, 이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겁니까? 그래요. 고맙습니다. 당신의 강인한 성품을 보고 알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질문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저는 앞으로 나아가면서 한 걸음씩 제 입장을 확실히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 불행한 사건에서 유일하게 고려해야 할 사람은 레스터 경입니다. 그럼 왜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묻고 멀리 있는 별에서 우울한 시선을 떼지 않은 채 당신은 왜 나를 그의 집에 가두었나요? 그분이 바로 그 배려의 대상입니다. 데드록 부인. 레스터 경이 매우 거만한 분이라는 사실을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계시며 저 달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당신이 아내로서 높은 지위에서 떨어지는 것보다 더 놀라지 않으실 겁니다. 그녀는 빠르고 힘들게 숨을 쉬었지만 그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웅장한 사람들 가운데서 그녀가 보여준 것만큼 흔들리지 않고 서 있었습니다. 데드록 부인, 제가 가진 이 사건 외에는 어떤 일이라도 제 힘과 손으로 이 영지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를 뿌리째 뽑아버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레스터 경에 대한 당신의 믿음과 신뢰를 흔들어 놓기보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사건에 대해 저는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가 의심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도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 어떤 것도 그에게 그 타격에 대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 항공편이 아니잖아요. 그녀가 되물었다. 다시 생각해보세요. 데드록 부인, 당신의 비행은 모든 진실을, 그것도 100배나 되는 진실을 널리 퍼뜨릴 겁니다. 가족의 명예를 하루라도 지켜내는 건 불가능할 겁니다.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죠. 그의 답변에는 항의의 여지가 없는 조용한 결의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레스터 경을 유일한 고려 대상으로 삼았다고 말할 때 그와 가문의 공적은 하나입니다. 레스터 경과 남작 작위, 레스터 경과 체스니 월드, 레스터 경과 그의 조상, 그리고 그의 세습 재산은. 여기서 털킹혼 씨는 매우 무뚝뚝하게 말했다. 데드록 부인, 굳이 말씀드릴 필요도 없겠지만 분리될 수 없는 관계입니다. 계속하세요. 그러니 털킹혼 씨가 조그트롯 스타일로 자신의 주장을 이어가며 말했다. 고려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이 문제는 될 수만 있다면 조용히 처리해야 합니다. 레스터 경이 제정신이 아니거나 임종을 앞두고 있다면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만약 제가 내일 아침 그에게 이런 충격을 가한다면 그에게서 즉각적으로 일어난 변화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그 원인이었겠습니까? 무엇이 당신을 갈라놓았겠습니까? 데드록 부인, 벽에 분필을 칠하고 거리에서 울부짖는 일은 곧바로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 이 문제에 대해 제가 전혀 언급할 수 없는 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남편, 데드록 부인에게, 당신의 남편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그는 말을 더듬을수록 더 단순해지지만 그보다 더 강조적이거나 생동감 넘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또 다른 관점이 있습니다. 그가 말을 이었다. 이 사건은 레스터 경에게 거의 반할 정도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 반감을 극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경우를 말씀드리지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가 아무것도 모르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상식적으로도 그에게도 저에게도 더 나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해야 하는데 이 모든 것이 합쳐지면 결정을 내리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같은 별들을 바라보고 서 있다. 별들은 점점 창백해지고 그녀는 마치 그 차가움에 얼어붙은 듯하다. 제 경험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털킹혼 씨는 이제 주머니에 손을 넣고 기계처럼 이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 데드록 부인, 제 경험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혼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결혼은 그들이 겪는 어려움의 4분의 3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레스터 경이 결혼했을 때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그 이후로도 항상 그렇게 생각해왔습니다. 그 이상은 그만하고요. 이제는 상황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그동안은 부인께서도 제 조언을 따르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도 제 조언을 따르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즐거움에 따라 매일매일 내 현재의 삶을 끌고 가야 하나요? 그녀는 여전히 먼 하늘을 바라보며 묻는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데드록 부인, 내가 꼭 그렇게 말뚝에 묶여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추천하는 내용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나는 오랫동안 비참한 속임수를 써온 이 화려한 플랫폼에 머물러야 하고 당신이 신호를 보내면 내 아래로 무너져야 한다는 말인가요? 그녀는 천천히 말했다. 알려주지 않고는 안 됩니다. 데드록 부인, 미리 알려드리지 않고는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겠습니다. 그녀는 마치 기억에서 되뇌거나 꿈에서 떠올리듯이 모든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평소처럼 만날까요? 평소와 똑같이 해주세요. 그럼 저는 수년간 그래왔듯이 제 죄를 숨겨야 합니까? 당신은 오랫동안 그렇게 해오셨죠. 데드록 부인, 제가 직접 그런 말씀을 드려서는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의 비밀이 예전보다 더 무거워질 수도, 더 나빠질 수도, 더 좋아질 수도 없다는 사실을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분명히 알고 있지만 우리는 서로를 온전히 신뢰해 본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잠시 동안 똑같은 얼어붙은 듯한 태도로 멍하니 서 있다가 오늘 밤에 더 할 말이 있나요? 라고 묻는다. 왜냐하면 털킹혼 씨가 부드럽게 손을 비비며 체계적으로 대답했다.
제가 드리는 조치에 당신이 동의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데드록 부인. 그렇다는 것은 확신하셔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레스터 경과의 어떤 소통에서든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릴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는 사업상의 예방 조치로서 면담 내내 저는 레스터 경의 감정과 명예, 그리고 가문의 명예만을 고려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만약 사건의 여건이 허락했다면 데드록 부인에게도 중요한 고려 사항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했습니다. 저는 당신의 충실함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녀는 그 말을 하기 전과 후에도 여전히 멍하니 앉아있다가 마침내 몸을 움직이며 몸을 돌려 자연스럽고 익숙해진 존재감에 흔들리지 않고 문 쪽으로 향한다. 털킹혼 씨는 어제처럼, 아니 10년 전처럼 두 문을 모두 열고 그녀가 나가자 고지식하게 고개를 숙인다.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그 잘생긴 얼굴에서 그가 받는 시선은 평범하지 않았고 그의 예의를 인정하는 아주 미세한 움직임도 평범하지 않았다. 하지만 혼자 남겨졌을 때 그가 생각해보니 그 여자는 스스로에게 어떤 일반적인 제약도 가하지 않은 듯했다. 그 여자가 뒤로 젖혀진 얼굴에서 머리카락이 마구 흩날리고 두 손을 머리 뒤로 모으고 고통에 찌든 듯 몸을 비틀며 자기 방 안을 서성거리는 모습을 본다면 그는 그 사실을 더 잘 알게 될 것이다. 그 여자가 몇 시간 동안 지치지도 않고 쉴 새 없이 그렇게 서두르다가 그 뒤를 이어 유령의 길을 충실하게 걷는 모습을 본다면 그는 더욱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그는 이제 차가워진 공기를 차단하고 창가 커튼을 치고 잠자리에 들어 잠이 든다. 그리고 정말로 별이 사라지고 창밖에 희미한 햇살이 탑의 방으로 들어와 그가 가장 나이가 많은 모습을 발견할 때 그는 마치 파는 사람과 삽이 모두 임무를 부여받아 곧 땅을 파기 시작할 것처럼 보인다. 같은 창백한 날이 레스터 경이 위엄 있게도 거만한 굼속에서 회개하는 나라를 용서하는 모습을, 사촌들이 주로 봉급을 받는 등 다양한 공직에 취임하는 모습을, 그리고 순결한 볼룸니아가 피아노 건반이 너무 많이 달린 피아노처럼 의치를 입은 흉측한 늙은 장군에게 5만 파운드의 지참금을 수여하는 모습을 엿보았다. 이는 오랫동안 바스 사람들의 감탄과 다른 모든 공동체의 공포를 불러일으켰다. 또한 지붕 위의 방들, 안들의 사무실, 그리고 마구간 위, 더 겸손한 야망이 행복을 꿈꾸는 곳, 관리인 숙소, 그리고 윌이나 샐리와의 성스러운 결혼까지도 엿보았다. 밝은 태양이 떠올라 모든 것을 끌어올린다. 윌스와 샐리, 땅속에 잼복 수증기, 시든 잎과 꽃, 새와 짐승, 기어다니는 것들, 이슬 맺힌 잔디를 쓸어내리고 롤러가 지나가는 곳에 에메랄드빛 벨벳을 펼치는 정원사들, 커다란 부엌 난로의 연기가 밝은 하늘 높이 치솟는다. 마지막으로 털킹혼 씨의 의식을 잃은 머리 위로 깃발이 펄럭이며 레스터 경과 데드록 부인이 행복한 가정에 안착했으며 링컨셔에 있는 이곳에 환대가 있다는 것을 기쁘게 알린다. 다음 영상에서 42번째 이야기가 이어집니다.